됐고, 종이도 넣고 우선 태생을 보면 마녀에게는 배우자도 가족도 없다. 근원을 알 수 없는 운석같이 어디에서 온 것인지 알 수 없는 괴물. 마녀는 접근이 불가능한 저 어느 곳에 살며 그곳은 가시덩굴과 엉겅퀴로 얽히고 설킨 광야의 한 끝이다. 한밤중 선사의 어느 고인돌 아래쯤 사나운 불길로 에워싸여 언제나 그곳에서 악마와 거래하고 있다. 사백오십구 년 아르투아의 백작 영지에서 마녀로 추정되는 인물이 포획되었다. 당시 백작 영지는 정치, 경제적 상황으로 인해 혼란스러웠다. 백작은 마녀를 바로 흥분한 대중 앞에서 범죄를 공표하고 세속의 정의를 시행하려 했으나 교단 연구소에서 즉시 집행관을 파견하였다. 마녀는 일명 거울마녀라 불렸으며 인간이었을 때 생활하던 이름은 무로라고 하였다. 이 기록에서는 이하 거울마녀라 부른다. 도시 한가운데에 설치된 화형장으로 끌려나가던 거울마녀가 집행관의 도착으로 화형을 면했다는 소식과 함께 처형을 구경하러 나왔던 대중이 실망하여 던진 돌에 거울마녀는 머리를 맞았다. 그때 거울마녀는 사망했고 집행관이 시신을 연구소에 데려왔을 땐 온몸의 피부가 나무껍질처럼 굳어버리기 시작한 시점이었다. 거울마녀의 시신은 우선 연구소에 보관되었고 곧 나머지 집행관들이 들고 온 마녀의 소유물이 도착했다. 그중 자신의 고향사람과 주고받은 듯한 편지가 있었는데 거기에서 거울마녀가 무로라는 이름을 사용하며 중앙대륙을 돌아다닌 이유가 밝혀졌다. 거울마녀는 중앙대륙에 존재하는 모든 네더 게이트를 부수고 그곳에 남은 마법을 제거하고 있었다. 편지에서는 그것을 두고 거울을 부순다라고 표현하였는데 이때 늪의 존재에 대해서도 잠시 언급되지만 해석이 불가능하므로 아래 주석으로 전문을 첨부한다. 오늘로 서른 번째 게이트를 닫았어. 거울을 부수는 일도 점점 익숙해지고 있는 것 같아. 늪이 내게 준 권능은 이 거울을 부수는 행위를 함으로써 조금씩 저울의 값을 채우는 거라서 걸음도 점점 가벼워져. 그런데 숲에는 너무 자주 가지 말았으면 좋겠어. 숲의 마녀들은 늪을 이해하지 못해. 아무리 보육원을 뒤져봤자 그 애들은 죽었을 거야. 전쟁도 점점 소강 상태가 되었지만 그 애들이 사라진 지는 벌써 십 년이 넘었잖아. 그땐 늪과 숲의 전쟁이 너무 가열되었을 시기라 늪의 아이들은 전부 죽임을 당했을 테니까.
거울마녀의 시신에서 뿌리가 진행된 것은 시신을 보관소에 안치한 지 삼 주가 넘었을 시기였다. 거울마녀의 시신은 이제 사람의 형태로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기묘하게 일그러져 마치 버섯을 키우는 나무 토막처럼 변화하였다. 등이 있었던 곳에는 뿌리가 내려 바닥에 단단히 달라붙어 시간이 더 지나면 아예 떼어낼 수 없을 것으로 보였다. 이후 거울마녀의 시신을 안치소에서 연구소 중앙의 통제구역에서도 외부의 시선이 닿지 않는 곳으로 옮겨졌다. 천장을 뚫어 해를 보게 하니 아래로는 뿌리가 자라고 위로는 싹이 나기 시작했다. 일 년 동안 연구 목사들은 거울마녀의 시신이 한 그루의 나무로 빠르게 자라는 것을 목격하였다. 뼛가루를 주면 더 빠르게 자랐기 때문에 매일 뼛가루와 물을 공급했다. 거울마녀의 시신에서 자란 나무는 사과나무처럼 보였고 실제로 사과로 보이는 열매가 열리고 있었다. 수확이 시작되었다. 열매는 사과 모양이고 갈랐을 때 씨앗이 없다는 점을 제외하면 맛도 향도 사과와 동일했다. 다만 이것을 먹었을 때 네더 게이트를 통과해도 마녀의 저주에 걸리지 않음을 발견하였다. 상부에 보고하여 사과의 즙을 짜낸 뒤 음용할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냈다.
아, 진짜? 그러면 성수가 아니고 사과도 같이 먹어야 하는 것 같은데? 왜 이걸 같이 줬을까?